태호 씨 어제 어디 갔었어? 바쁘다더니 매장 가니까 없던데?
피곤해서 들어가 잤어.
아, 그래? 오랜만에 팬케이크 먹으러 갈래? 우리 뉴욕에서 공부할 때 아침에 팬케이크 먹으면서 리포트 쓰고 했잖아. 기억나?
매장 가서 준비할 게 많아. 다음에 가자.
아, 태호 씨 삐진 거 있어?
그런 거 없어.
근데 사람이 왜 안 하던 행동을 해? 혹시 나 피하는 거야?
매장 일이 좀 바빠서 그래. 김 선생님 오시고 전통주점 새 단장도 해야 되고 신경 쓸 게 많잖아.
그게 전부야?
그럼 뭐가 있겠어.
그럼 내 차 타. 바래다 줄게.
됐어, 번거롭게. 간다.
왜 저래?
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안녕하세요. 속은 괜찮아요?
네, 저 어제는 실례가 많았어요. 제가 뭐 실수한 거 없죠. 엄마 말로는 아침에 완전 인사불성 돼서 들어왔다던데.
보미 씨 어제 일 기억 안 나요? 하, 이거 완전 실망인데.
제가 매니저님께 뭐 실수한 거 있어요? 죄송해요. 뭔진 모르겠지만 없던 일로 해주세요.
나랑 사귀자고 해놓고 없던 일로 하자고요?
네?
<laughs> 농담이에요. 보미 씨 실수한 거 하나도 없었어요. <laughs>
네. 다시는 그런 일 없을 거예요.
오늘 김 선생님께 또 혼나지 않으려면 준비 철저히 해야 될 거예요.
KBS.